제품을 자세히 보시면 여기 위에 화살표가 있어요. 화살표를 아래로 내려라 라는 게 보이시고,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눈금이 있죠. 잘 뜯어지게 자국이 나 있는데요. 요렇게 이 말 발굽처럼 생긴 이 부분이 뜯어지는 부분이에요. 그러면 아무 표시가 없는 이 부분은 붙어 있겠죠. 그래서 이 동그란 점선 부분을 뜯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화살표가 있는 부분에 엄지를 넣으시고 이렇게 아래로 꺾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꺾자마자 돌리지 마시고 꺾어서 살짝 이렇게 내려주시면 한쪽이 딱 뜯어지죠. 그렇게 해서 살살 돌리시면 이렇게 까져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자세히 보시면 화살표가 있어요. 화살표가 있는 부분에 엄지를 넣으시고 이 화살표의 방향대로 꺾어주세요. 꺾어주시면 이 점선 부분이 뜯어지게 돼요. 꺾어주신 다음에 그대로 살짝 내려주시고, 이렇게 내려주신 다음에 이 캡 부분을, 알루미늄 캡 부분을 살짝 올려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고무 마개가 나와요. 그래서 고무 마개를 한번 열어볼게요. 열어주시고 이 액체로 된 이제를 일제에다가 부어주시면 돼요. 부어주시면 바로 녹죠? 제가 캡을 안 가져왔네요. 잠시만요. 네, 캡을 띄어가서 가져왔어요. 이렇게 상자에 보시면 캡도 같이 들어있거든요. 이 캡을 꺼내셔서 이렇게 힘을 좀 주시고 꽂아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꼭지에 하얀 부분이 있는데 요거를 열어주시면 사용을 하실 수 있고, 그냥 이렇게 툭툭 털지 마시고 고무 부분을 눌렀다 뗐다 눌렀다 뗐다 눌렀다 뗐다 하시면 액체가 잘 나와요, 앰플이. 그래서 요렇게 발라주시면 되는데, 이 엑소좀 앰플은 굉장히 묽은 타입의 점도가 많이 없어서 이렇게 피부 가까이 대고 한쪽 손을 받치시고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 네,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엑소좀 앰플은 특별한 사용 방법이 없어요. 이거를 주사로 사용하려고 MTS를 쓰고 여러 가지 도구들을 쓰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해도 효과가 좋으시겠지만 우선 기본적으로 제품만 사용해도 굉장히 많은 효과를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짜서 고무를 눌러가면서 짜서 펴발라주시고, 이렇게 펴발라주시고 펴발라주시고, 그리고 항상 목에도, 우리 여자들은 목 관리가 중요하잖아요. 목에도 그리고 귀 주변에도 이렇게 꼼꼼하게 발라주세요. 이렇게 바르시고 5분을 기다려주세요. 바쁘시거나 할 때는 한 번만 발라주셔도 되는데, 엑소좀 앰플을 가장 효과적으로 사용하시는 방법이 바르고 5분 정도 또 다른 일 하셨다가, 그리고 또 덧바르고 5분 정도 다른 일 하셨다가 또 덧바르고, 그 과정을 반복을 해주시면 피부가 이렇게 리프팅이 되면서 이 왼쪽에 보시는 사진처럼 바르자마자 즉시 효과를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엑소좀 앰플을 그렇게 좋다 좋다 해서 주문해서 발랐는데 효과가 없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때 저는 항상 이렇게 물어봐요. 어떻게 사용하셨어요? 라고 물어보면 이렇게 좀 이렇게 아이크림 바르듯이 이렇게 조금 조금 이렇게 사용을 하셨대요. 그런데 어떤 제품이든 처음에 효과 있게 바르시려면 듬뿍 사용하시는 게 중요해요. 우리가 논이 말랐을 때 물을 대잖아요. 그때 마른 논에 물을 댔을 때 처음에 물을 갖다 부어도 부어도 끝없이 그 땅이 말라 있거든요. 그런데 어느 정도 이 물을 채워주고 나면 땅이 이렇게 점점 물이 차면서 갈라진 틈이 없어지는데, 피부도 마찬가지예요. 처음에 굉장히 마른 상태, 영양분이 없는 상태로 제품을 바르시게 되면 마른 논에 물을 붓듯이 부어도 부어도 끝없이 들어가는 그런 걸 경험하실 수가 있어요. 그때는 제품을 아끼지 마시고 충분히 사용을 해주시면 피부가 훨씬 더 빨리 개선이 되는 걸 경험하실 수 있고, 그렇게 한 달 정도 타이트하게 관리를 하신 다음에 그 다음 달부터는 그냥 일상적으로 사용하시는 양만큼 평범하게 사용을 해주셔도 충분히 관리가 가능해요. 그래서 엑소좀 앰플을 바르고 효과 있게 바르시는 방법은 처음에 충분히 사용을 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